왜 하필 양자 컴퓨팅인가요?
기술 패권과 국가 안보 차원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암호 해독, 신약 개발, 에이아이 고도화 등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중국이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어서 미국도 뒤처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중국과의 기술 경쟁이네요. 안녕하세요. 데이터형의 기술주 톺아보기 미나피디입니다. 오늘은 긴급 에피소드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이터형입니다. 어제 정말 중요한 뉴스가 터졌어요.
얼마나 중요하길래 긴급 에피소드까지 준비하신 거예요?
어제 시월 이십삼일 월스트리트 저널과 로이터 등 주요 매체에서 동시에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IonQ, Rigetti 컴퓨팅, D-Wave 퀀텀 같은 양자 컴퓨팅 기업들의 지분을 직접 인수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요.
미국 정부가 민간 기업 지분을 산다고요? 그게 가능한 거예요?
미국에서는 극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정부가 테크 기업의 직접 주주가 되는 건 거의 전례가 없어요. 그래서 시장이 발칵 뒤집혔죠.
주가가 많이 올랐나요?
보도가 나온 직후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오늘은 이 이례적인 사건을 전방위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투자자들이 정말 궁금해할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정확히 어떤 내용이 보도된 건가요?
월스트리트 저널과 로이터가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보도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양자 컴퓨팅 기업들과 연방자금 지원을 조건으로 상무부가 직접 지분을 확보하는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요.
얼마나 투자한다는 건가요?
수치로 보면 최소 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백사십오억 원 수준입니다. 각 기업당 이 정도 규모로 연방자금을 지원하고 그 대가로 지분을 받는 구조예요.
천만 달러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금액 자체보다 중요한 건 정부가 직접 주주가 된다는 상징성입니다. 이게 단순한 보조금이나 알앤디 지원금이 아니라 지분 투자라는 점이 핵심이에요.
어떤 기업들이 논의 대상인가요?
보도에 따르면 IonQ, Rigetti, D-Wave 세 개 기업이 확신하다고 해요. 그리고 퀀텀 컴퓨팅과 애톰 컴퓨팅도 유사한 방식의 협업을 검토 중이라고 해요.
이 기업들 다 양자 컴퓨팅 회사들이네요?
네, 맞습니다. 모두 미국의 대표적인 양자 컴퓨팅 기업들이에요.
데이터를 보면 IonQ는 시가총액 약 백육십억 달러,
Rigetti는 약 이십억 달러, D-Wave는 약 십오억 달러 규모입니다.
왜 하필 양자 컴퓨팅인가요?
기술 패권과 국가 안보 차원입니다. 양자 컴퓨터는 암호 해독, 신약 개발, 에이아이 고도화 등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거든요. 특히 중국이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어서 미국도 뒤처질 수 없는 상황이에요.
중국과의 기술 경쟁이네요.
정확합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주충지 삼 호라는 양자 컴퓨터를 공개했고 국가 차원에서 막대한 지원을 하고 있어요. 미국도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죠.
그럼 정부가 지분을 가지면 뭐가 달라지나요?
여러 가지 영향이 있습니다. 첫째, 안정적인 자금 조달입니다. 정부가 주주가 되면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지원이 가능해져요. 둘째, 신뢰도 향상입니다. 정부가 투자한 회사라는 꼬리표는 다른 투자자와 고객 유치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단점은 없나요?
정부 개입에 따른 자율성 제약이 있을 수 있어요. 경영 의사결정에 정부 의견이 반영될 가능성이 있고 기술 이전이나 수출 규제가 더 강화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정부는 뭐라고 하나요? 인정했어요?
여기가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상무부는 씨엔비씨의 공식 입장을 밝혔어요. 현재 양자 컴퓨팅 기업들과 지분 투자 협상을 진행하지 않고 있다고 명확히 부인했습니다.
그럼 언론이 거짓 보도를 한 건가요?
그렇게 단순하진 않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과 로이터는 복수의 소식통을 인용해서 보도했어요. 게다가 이후에도 계속 추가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누구 말이 맞는 건가요?
몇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첫째, 공식 협상은 아니지만 비공식 논의는 진행 중일 수 있어요. 둘째, 협상이 진행됐다가 중단됐을 수도 있고요. 셋째, 정치적 이유로 공식 부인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정치적 이유요?
정부가 민간 기업에 직접 투자하는 건 시장 경제 원칙에 어긋난다는 비판이 있을 수 있거든요. 특히 공화당 내에서도 이런 정부 개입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있어요.
그럼 기업들은 뭐라고 했어요?
흥미롭게도 해당 기업들은 대부분 노코멘트 입장입니다. IonQ, Rigetti, D-Wave 모두 공식 성명을 내지 않았어요.
왜 침묵하는 거죠?
여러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협상이 진행 중이라면 함부로 말할 수 없고, 협상이 없다면 굳이 부인할 필요도 없죠. 또는 주가 상승 효과를 누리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적 있었나요? 언론 보도와 정부 입장이 엇갈린 경우요.
네, 종종 있습니다. 특히 민감한 국가 안보 사안이나 대규모 정책 변경의 경우 초기에는 부인하다가 나중에 공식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이번에도 그럴 수 있다는 거네요?
가능성은 있습니다. 다만 확실한 건 아무것도 없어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공식 발표가 나올 때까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미국 정부가 민간 기업에 투자한 사례가 있었죠?
네, 최근에 실제로 있었습니다. 올해 초 트럼프 행정부가 인텔과 엠피 머티리얼즈의 지분 투자를 단행했어요.
정말요? 그럼 선례가 있네요.
네, 맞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인텔의 경우는 CHIPS Act를 통해 약 팔십오억 달러의 보조금과 함께 정부가 지분을 일부 취득했습니다.
팔십오억 달러요? 엄청난 금액인데요.
인텔은 미국의 반도체 생산 능력을 회복하기 위한 핵심 기업이거든요. 정부가 국가안보 차원에서 대규모 투자를 결정한 겁니다.
엠피머티리얼즈는 희토류 관련 회사죠?
맞습니다. 희토류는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미사일 등의 필수적인 원자재인데 현재 중국이 전 세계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미국이 자체 생산 능력을 키우려고 투자한 거네요.
정확합니다. 이 두 사례를 보면 트럼프 행정부의 패턴이 보입니다. 국가 안보와 기술 패권의 핵심적인 산업에는 정부가 직접 투자할 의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양자 컴퓨팅도 그 범주에 들어가는 건가요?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양자 컴퓨터는 현재 암호 체계를 무력화할 수 있고 에이아이와 결합하면 군사적으로 엄청난 우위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
다른 나라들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중국은 이미 국가 차원에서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 유럽연합도 양자 컴퓨팅에 수십억 유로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뒤처질 수 없는 상황이죠.
결국 글로벌 기술 패권 경쟁이네요.
맞습니다. 반도체, 희토류에 이어 양자 컴퓨팅이 다음 전쟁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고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보도 직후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급등했습니다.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시월 이십삼일 장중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어요.
얼마나 올랐는데요?
IonQ는 장중 한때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Rigetti 컴퓨팅은 장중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D-Wave도 역시 장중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었어요. 물론 마감된 상승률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장중 한때이긴 하지만 그날 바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요? 완전 폭등이네요.
네, 시장의 반응이 매우 뜨거웠습니다. 거래량도 평소에 오에서 십 배로 폭증했어요. 투자자들이 이 뉴스를 매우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거죠.
왜 이렇게 긍정적으로 본 거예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정부의 자금 지원 자체가 기업의 재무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둘째, 정부가 선택한 기업이라는 브랜드 가치가 생깁니다.
브랜드 가치요?
정부가 투자한 기업이라면 다른 기관 투자자들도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거든요. 일종의 정부 보증 효과가 있는 거죠.
셋째 이유는요?
정부 계약 기회 증가입니다. 정부가 주주가 되면 국방부, 에너지부 등과의 계약 기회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상무부가 부인했잖아요. 그래도 주가가 유지되나요?
흥미롭게도 부인 발표 후에도 주가가 크게 빠지진 않았습니다. 시장이 일단 논의는 있었다고 판단하는 것 같아요.
다른 양자 컴퓨팅 기업들은요? 이름이 안 나온 회사들요?
퀀텀 컴퓨팅도 상승했습니다. 애텀 컴퓨팅도 언급은 되었는데 이 종목은 미상장입니다. 그런데 보도에 이름이 직접 언급되지는 않은 기업들도 동반 상승했어요.
왜요?
만약 정부가 양자 컴퓨팅 산업 전체를 지원한다면 다른 기업들에게도 기회가 올 수 있다고 본 거죠. 섹터 전체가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기대감입니다.
이티에프는 어떻게 됐어요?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 있잖아요.
디파이언스 퀀텀 이티에프도 상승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양자 컴퓨팅 관련 이십 개 종목을 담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 가치가 올랐어요.
투자자 입장에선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현재 상황을 정리하면 언론 보도는 있지만 정부는 부인했고 기업들은 침묵하고 있어요. 확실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지금 사면 위험한 건가요?
리스크는 분명히 있습니다. 만약 협상이 실제로 없었다면 현재 주가는 과도한 기대감이 반영된 거예요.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높죠. 반대로 협상이 실제로 있다면요. 공식 발표가 나올 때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시장에 상당 부분 반영됐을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떤 전략이 좋을까요?
투자 성향별로 세 가지 전략을 제안합니다. 첫째, 공격적 투자자는 소액으로 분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전체 포트폴리오의 삼에서 오 퍼센트를 넘지 않도록 하세요.
왜 소액으로만 하나요?
불확실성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공식 발표가 나올 때까지는 루머에 기반한 투자예요. 손실 위험을 제한해야 합니다.
보수적 투자자는요?
관망하는 게 좋습니다. 정부나 기업의 공식 발표를 기다리세요. 확실한 정보가 나온 후에도 투자는 늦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요?
중립적 투자자는 이티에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큐티유엠 같은 양자 컴퓨팅 이티에프는 개별 종목 리스크를 분산시켜 주거든요.
어떤 기업이 가장 유망해 보여요?
보도에 이름이 명시된 세 개 기업을 비교해 볼게요. IonQ는 시가총액이 가장 크고 재무 안정성이 높습니다. 현금 보유액도 약 칠억 달러로 충분해요.
Rigetti는요?
Rigetti는 초전도 방식 양자 컴퓨터에 강점이 있고 아이비엠과 유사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재무 건전성은 IonQ보다 낮아요.
D-Wave는요?
D-Wave는 양자 annealing 방식으로 특화돼 있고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여섯 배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재무건전성 점수가 오 점 만점에 일 점대로 가장 취약합니다.
그럼 IonQ가 가장 안전하네요.
상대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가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valuation 부담이 있어요. PBR 비율이 십팔 점 팔 배로 업계 평균의 여덟 배 수준입니다.
단기 vs 장기로 나누면 어떻게 봐야 하나요?
단기적으로는 뉴스 플로우에 따라 변동성이 클 겁니다. 공식 발표가 나오면 급등하거나 급락할 수 있어요. 장기적으로는 양자 컴퓨팅 산업 자체의 성장성을 봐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시그널은 뭐가 있을까요?
첫째, 정부나 기업의 공식 발표입니다. 둘째, 각 기업의 실적 발표입니다. IonQ는 십일월 초, Rigetti와 D-Wave도 십일월 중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요.
오늘 긴급 에피소드 정리해볼까요?
첫째, 시월 이십삼 일 월스트리트저널과 로이터가 트럼프 행정부가 IonQ, Rigetti, D-Wave 등 양자 컴퓨팅 기업의 지분을 최소 천만 달러 규모로 인수하는 방안을 논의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둘째는요?
상무부는 현재 협상을 진행하지 않고 있다고 공식 부인했지만 복수 매체가 계속 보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진실은 아직 불확실해요.
셋째는요?
올해 초 인텔과 엠피머티리얼즈에 대한 정부 투자 선례가 있어 양자 컴퓨팅에서도 유사한 정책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넷째는요?
보도 직후 관련 주가가 이십, 삼십 퍼센트 급등했고 부인 발표 후에도 크게 조정받지 않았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기대감을 유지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투자자들에게 한 말씀.
현재는 확인되지 않은 보도에 기반한 상황입니다. 투자하신다면 반드시 소액으로 손절선을 정해두고 접근하세요. 그리고 공식 발표가 나올 때까지 상황을 면밀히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언제 공식 발표가 나올까요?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빠르면 며칠 내, 늦으면 몇 주 후가 될 수도 있어요. 또는 아예 발표가 없을 수도 있고요. 불확실성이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계속 추적 보도 해주실 거죠?
<laughs> 당연하죠. 공식 발표가 나오면 바로 후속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청취자 여러분, 오늘 긴급 에피소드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자 컴퓨팅 투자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